자, 이번 시간에는 쉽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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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싸리? 쉽게 보지 마세요. 자, 지금 여기도 지금 하천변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쉽싸리를 찍기 위해서 왔는데요. 어, 쉽싸리는 꿀풀과의 여러해살이 식물입니다. 이게 한번 씨앗 번식도 하지만 이렇게 뿌리가, 이렇게 뿌리가 많이 옆으로 번져서 여기 마디마디에서 이제 또 새싹이 나죠. 그래서 이거는 땅속 줄기이 흰색이에요. 보시면 이게 흰색이에요. 이렇게 흰색이고, 어, 굵고 옆으로 가면서 그 끝에서 이제 새순이 또 나오죠. 이렇게 이제 하나 뽑아 왔는데 세력도 굉장히 좋고, 대는 이게 사각이 졌어요. 사각. 이렇게. 그 무슨 뭐 참깨 대하고 비슷합니다. 이거 모르면 참깨라고 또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, 참깨는 이렇게 꼬투리가 크죠. 한 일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있죠. 습지를 조-, 좋아하고, 이게 일 미터 이상 큰다는 일 미터가 뭐야? 이거는 막 거의 한 이 미터까지 막, 어, 크고 그럽니다. 잎은 너비가 한 이 센티미터, 길이가 한 칠, 팔 센티미터고, 어, 이 센티미터, 칠, 팔, 여기 톱니가 굉장히 강하게 돼 있어요. 톱니가 상당히 강합니다. 톱니가 이렇게. 음, 보시면 그 톱니가 여기 아주 여기 끝에가 뾰족한 바소꼴이고, 그걸 바소꼴이라고 그러죠. 꽃은 이제 칠, 팔월에 여기 보면 요게 잎, 요 겨드랑이, 잎이 있고 여기를 겨드랑이라고 그래요. 우리가 이 파리 꼬고 밑에 겨드랑이라죠. 그 겨드랑이에 하얀 꽃이 피는데 지금은 이제 시월, 십일월 달이 돼서 이거 씨앗이 다 맺었어요. 작은 씨앗이 있는데 잘 안 보여요, 지금. 씨앗이 이렇게 있고 아주 촘촘히 핍니다. 여기 보면 촘촘히 이 씨앗 맺은 것만큼 하얀 꽃이 여기 딱 펴요. 그래도 볼만합니다. 그 흰 꽃이 지금은 다 이제 시기가 너무 늦어서 다 져, 져버렸는데. 그래서 연한 잎은 이것도 뭐 식용도 하고, 이 뿌리도 또, 이 뿌리도, 뿌리도 캐가지고 이걸 데쳐서 우려가지고 아마 이걸 보면은 이게 연하니까 아마 나물로도 해먹고 한다고 그러는데 저는 먹어보질 않았어요. 이걸 한 번도 안 먹어봤고. 그래서 요것은 다른 이름으로는 뭐 약용 이름으로는 지삼, 택란, 뭐 지순, 뭐 이렇게 돼 있다고 그래요. 두산백과도 참조돼 있고 네이버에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혈류 개선, 진통, 진정, 면역력 강화, 타박상에는 아마 이 불 지져가지고 붙이는 모양이죠.
쉽싸리, 쉽싸리 보면 안 됩니다. 쉽싸리. 그래서 혈류 개선 그 아까 얘기했고, 그다음 꽃말은 생각, 뭐 사색, 뭐 그렇게 나와 있어요. 유래는 뭐 그리스어의 늑대와 뭐 늑대와 발, 발 조개 합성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, 이 잎이 좀 거칠어요. 보시면 이렇게 거칠하고 거칠거칠하고 이 톱니도 그렇고 아주 좀 거친 편입니다. 이게 만질만질하진 않아요. 그래서 잎이 거친 모양이 늑대의 뭐 발과 같다는, 늑대 발 안 봤으니까 잘 모르겠어요. 동물원에 가도 누가 자세히 보나? 늑대의 발과 비슷하다 그래서 아마 그렇게 한 거고, 이 식물체가 어떻게 보면 쌀이 비슷하게 생겨서 아마 쉽싸리 이렇게 했다는데, 처음에는 시사리, 시사리가 숲사리 됐다가 다시 쉽싸리로, 근래 와서 쉽싸리로 아마 변했다고 하네요. 문헌에 그렇게 돼 있으면서 여기 보시면 큰 잎은 이렇게 보면 무슨 그 떡갈나무나 도토리나무 잎 같아요. 이게 거칠거칠하고 막 이렇게 그냥, 어? 뒤에도 이렇게 줄기에 이렇게 줄이 있는 데다가 막 양쪽으로 줄기, 작은 줄기들이 붙어 있고 좀 상당히 강한 느낌을 줘요. 어떻게 얼핏 보면 그 지금 참깨 비슷하게 생겼어요. 이게 대도 참깨. 그래서 이렇게 가지나 잎은 이렇게 어, 같이 이제 마주나지, 마주. 마주보고는 마주난다. 이건 서로 마주납니다. 다 전체가. 여기도 마주나고 여기도 이렇게 마주나요. 꼭 이렇게 마주보면서 하는 걸 마주난다고 그러죠. 하여튼 이게 뭐 늑대의 발처럼 거친가 보죠. 쉽싸리. 우리가 뭐 댑싸리 있고 무슨 뭐 산에 가면 홍싸리 무슨 뭐 이름 많아요. 빗자루면은 쌀이도 있고 그런데 요것은 쉽싸리. 자, 오늘의 꽃 약초이면서 잡초이면서 들에 가면 요거 좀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쉽싸리. 자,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